찬송가 255장을 부르시겠습니다. 255장입니다. 너희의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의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한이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의 죄 사해 주사, 너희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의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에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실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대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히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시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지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창조주를 잊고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로 진리를 막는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으로 하늘로부터 나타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불의로 진리를 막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진노로 나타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알만한 것이 그들에게 보임인데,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 사람을 보든지 자연을 보든지 모든 자연 속에 있는 것들을 보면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보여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 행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하나님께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허망하여져서 미련한 마음에 어두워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미련한 마음이 뭡니까? 바로 스스로 지혜 있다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지혜로운 줄 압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리석은 존재죠. 그래서 뭘 하고 있습니까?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으로 바꿨습니다. 바로 무슨 곰을 자기들을 지켜주는 신을 생각하고, 호랑이를, 무슨 새를, 무슨 짐승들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심하게는 쥐나 이런 벌레 같은 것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있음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을 썩어질 버러지나 그런 짐승으로 만들어서 그걸 섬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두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서로 욕되게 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는, 하나님을 섬겨야 될 존재가 피조물을 섬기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었다. 너희들이 그렇게 어리석게 행하였는데 너희들이 어떻게 되는가? 내버려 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순리대로 쓸 것을 하나님께서 정해준 그 윤리에 따라서, 하나님이 정해준 길에 따라서 여자는 남자를, 남자는 여자를 사랑하고 세워주고 돕고 나누고 그렇게 써야 되는데 그렇게 쓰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남자들도 여자 쓰기를 그렇게 쓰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남자는 남자로서 여자는 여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고 남자와 남자와 더불어서 부끄러운 일을 행하고 그래서 그 결과를 그들이 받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본주의자들은 이것만 가지고 말합니다. 이것도 죄지만 우리는 29절에 나오는 모든 죄도 똑같은 죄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죠? 동성애자만 가지고 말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이 말하는 모든 죄에 대해서 우리 자신들을 살펴서 죄에서 벗어나야 될 것입니다. 동성애만 죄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수군하는 것, 비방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라는 것이죠. 교만하고 자랑하고 악을 도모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이게 다 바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매하고 배약하고 무정하고 무자비한 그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라는 것이죠. 단지 동성애만 가지고 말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너무 약하게 말하는 거죠. 그걸 가지고 그것만 되면 나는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자들, 우리는 여러 가지 하나님 말씀하시는 이 말씀 안에서 우리 전체를 살펴야지 어떤 한 가지만 가지고 말하는 것은 어리석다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말하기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 동성애뿐 아니라 모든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은 사형에 해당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쁜 것은 그것이 옳다고 하는 것. 그 죄를 저질렀을 뿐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옳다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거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진노로 여러분들을 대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께 나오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해 주셔서 주의 말씀으로 권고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용서함 받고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삶이 되도록, 또한 어리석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것을 우상의 것으로 바꿔버리는 악한 자가 되지 않도록 깨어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사람들의 불경건함과 불의함에 대해 하나님은 어떻게 보응하시나요? 내가 창조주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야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육신의 욕심을 따르는 죄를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성적 타락을 부추기는 세상에서 나는 어떤 기준으로 살아야 하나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어서 하나님께서 어여삐 여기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